안녕하세요. 새벽장터입니다. 오늘 또 싱싱하고 물 좋은 생선들 준비했습니다. 먼저 보실까요? 오늘은 암치민어. 보이세요? 키로수? 15kg, 6.6kg, 6.8kg, 8.2kg. 와, 완전 대물 사이즈들이거든요. 오늘 민어 진짜 키로 단가 미쳤어요. 미쳤어. 요거 오늘 민어 키로 단가가 얼마냐면 8,000원. 놀랄 준비 되셨나요? 8,000원. 너무너무 저렴해요. 요거 횟감으로 가능한 신선도예요. 그러니까 받으셔서 혹시 오롯이 뜨실 줄 아시는 분들은 찹찹 썰어서 횟감으로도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오늘 탕용으로 준비했으니까 안에 알도 많이 들었을 거고요. 또 어차피 횟감이니까 불에 뱃살 싹 다 드실 수 있고 살 당연히 횟감 가능하시고. 와, 오늘 이 정도 가격이면 그냥 100마리 사서 재도 될 것 같아요. 가장에선 좀 무리지만 여튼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요렇게 <laughs> 말씀드립니다. 싱싱한 민어 횟감이고요. 드시기에 너무 좋습니다. 탕도 드시고 요거 살도 많이 나오니까 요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드시고 남으신 거는 살만 딱 보관해가지고 명절 때 정감으로 쓰시면 이런 고급진 정감이 없습니다. 아주 추천드려요. 우리 살아있는 우리 민어들 임금님이 먹었다는데 여기 키로 8,000원이라 하면 벌떡벌떡 일어나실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좋은 민어횟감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자랭이병어 인기 품목입니다. 자랭이병어 너무 좋아하시고 저도 몇 마리 구워 먹었는데 살이 예뻐, 얘들 예쁘잖아요. 생긴 것처럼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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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달아 엄청 달고 좋더라고요. 요거 자랭이 병어는 뭐 큰 사이즈 제수용은 아닌 거 아시죠? 그냥 집에서 찹찹 썰어 먹기 좋은 만만한 사이즈. 오늘도 눈 좀 보세요. 눈 아주 바다로 달려갑니다. 이런 거 보고 있으면 되게 마음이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손바닥에 올려볼게요. 자, 왜 안 크냐 하면 안 돼요. 자랭이니까. 자, 이렇게 손바닥에 딱 올라가는 사이즈. 요게 여러 가지로 좋은 게 뭐냐면 뼈가 억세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림했을 때도 좋지만 그 새꼬시로 찹찹 썰어 드실 때 너무 좋죠. 그래서 이거 뭐 이 안 좋으신 분들도 횟감으로 드실 때는 요만한 횟감이 없어요. 그리고 한 마리씩 썰어가지고 냉동실에 착 넣어놨다가 뭐 소주 한 잔 생각나실 때 딱 꺼내가지고 드시면 너무 좋으니까. 마리수도 엄청 풍성하거든요. 풍성하니까 그 뭐 요리할 때 재미져요. 많이 넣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고. 은분도 반짝반짝 빛나고 너무 예쁘죠? 역시 눈 체크 살아있습니다.
깡치 참조기 가져왔어요. 집에서 드시기 딱 좋은 깡치. 야, 황금빛이 너무 좋죠. 요 며칠 망설였거든요. 좀 무른가 싶어가지고 또 오늘 또 경매 받은 애들은 단단하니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조기가 매운탕 끓여놓으면 많이 맛있죠. 드셔보신 분들은 꼭 생조기 찾으시니까 시즌 되면 이 생조기로 매운탕 한번 꼭 드셔주시고, 이 황금빛은 항상 볼 때마다 느끼지만 요즘 금값 비싸잖아요. 금 먹는 것 마냥 좋아. 우리나라 사람들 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이야, 너무 싱싱하고 좋습니다. 자, 제가 한번 손바닥에 올려볼까요? 으쌰. 요 정도 사이즈? 이렇게? 이렇게. 자, 한번 대볼까요? 얼추 한 18에서 20cm 보면 되더라고요. 으쌰, 머리부터 꼬리까지 20. 여기도 머리부터 꼬리까지 20 좀 덜 되고, 뭐 얼추 그 정도 보시면 돼요. 머리부터 꼬리까지 20 내외. 왜 작냐? 왜 크냐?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얘는 깡치 사이즈들이라서 그냥 편안하게 드실 만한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 사람도 똑같죠. 크고 마른 놈, 작고 뚱뚱한 놈, 뭐 이런 것처럼 고기가 커 보이고 작아 보이고 하긴 하지만 다 고만고만 해가지고 드시기 좋은 사이즈들이에요. 아, 황금빛 너무 좋죠. 싱싱한 조기 매운탕 아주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가격이랑은 여기 안내된 금액으로 확인하시고요. 전화 문자 많이 주세요. 이렇게. 아, 그리고 저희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밤에 전화하셔가지고 왜 전화 안 받냐 하지 마세요. 나도 살아야지. 맞죠? 또 주말에는 택배 발송이 안 돼서 안 하니까 연락 안 되시면 월요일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친절한 안내, 맛있는 생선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아, 너무 예뻐요. 맛있는 참조기 드셔보세요. 생물 참조기입니다. 깡치, 깡깡치. 아니, 깡치.
싱싱한 오징어입니다. 오늘 또 맛 좋은 오징어 준비했어요. 오늘은 초콜릿 색이 살짝 빠져 있어가지고 정말 저렴하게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지난주 단가보다 훨씬 저렴하니까 위에 금액 보이시죠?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지금 준비해 놓으셔야 명절 때도 신나게 쓰실 수 있거든요. 이거 튀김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오징어는 어차피 가면 우리가 이렇게 체낙으로 이렇게 막 보여드려도 이렇게 얼음이 닿고 그러면 이쪽에 색깔이 좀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많이 사보셨으니까 아시죠? 감안하시고 사이즈 좋은 20미 오징어예요. 통찜으로 드시고 튀김으로 드시고 요리 제일 편한 거는 그냥 쪄먹는 게 제일 편하고 데쳐 먹는 게 편하고 그렇더라고요. 오징어는 부들부들 해가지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이 안 좋으신 어른들도 좋아하고 요리할 때 정말 무궁무진하니까 주문 주시면 돼요. 살아있는 눈 확인하시고요. 이게 보이죠? 이렇게 이거 무지갯빛, 이게 싱싱하다는 증거거든요. 이렇게 색깔 좀 빠진 애들도 눈 살아있죠? 내장도 탄탄하고 너무 맛있어 보여요. 그죠? 이렇게 오징어 너무 좋습니다. 이거 한 상자 20마리 들어가는 오징어, 20미 오징어예요. 이렇게 많이 많이 드셔주시고 주문도 많이 주시고요. 싱싱한 오징어 준비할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